대한민국 트로트 4대 천왕 영웅 시대로 트로트 아이콘 임영웅, 삶을 바꾼 감동 스토리와 파격적 진실. 서울, 대한민국. 한때 조용했던 트로트 무대에 폭풍 같은 변화가 몰아치고 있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사건들이 연달아 발생하며 트로트의 전설을 새롭게 재정의하는 한 인물, 임영웅의 삶과 경력이 극적인 전개를 맞이하고 있다. 그가 걸어온 길은 마치 운명의 굴레 속에서 파란만장한 모험을 겪은 한 편의 스릴러와도 같다. 지난 몇 년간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은 나훈아, 남진, 서도, 송대관 등 4대 천왕의 명성이 만들어낸 전통의 무대에서 벗어나 새로운 별들이 떠오르는 영웅시대의 장을 열었다. 특히 임영웅은 TV 경연 프로그램에서 단숨에 전국의 이목을 집중시키며 트로트 시장의 판도를 송두리째 뒤집었다. 그의 부드럽고도 독창적인 음색은 단순한 음악을 넘어 청중들의 심금을 울리는 감동의 파동으로 퍼져나갔다. 그러나 이 빛나는 성공 이면에는 예측할 수 없는 사건들이 도사리고 있었다. 한밤중 임영웅의 녹음실에서 정체를 알 수 없는 발신자의 전화가 걸려왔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당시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은 그의 목소리가 평소와 달리 긴장감 넘치는 분위기 속에서 마치 비밀 임무를 수행하는 요원처럼 들렸다며 당황을 감추지 못했다고 전한다. 이 전화 한 통이 임영웅의 인생에 깊은 그림자를 드리울지 아니면 새로운 기회를 예고하는 신호탄이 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었다. 이와 동시에 한 투자 사기가 터지면서 임영웅의 얼굴이 무단으로 도용되어 불법 투자 광고에 사용된 사건이 발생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금융권까지 파장을 일으켰다. 피해자들은 임영웅의 이미지를 이용해 투자자를 속인 이들의 잔인한 행태에 충격을 금치 못했다며 증거 자료와 함께 경찰에 신고를 진행 중이다. 한편 임영웅 측은 공식 입장을 통해 저의 이미지를 도용한 모든 행위는 강력히 규탄하며 법의 엄정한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밝혔다. 그런가 하면 그의 공연 무대에서는 또 다른 전설적인 순간이 연이어 펼쳐지고 있다. 최근 한 콘서트에서는 관객석이 완전히 텅 빈 듯한 분위기 속에서도 한 명 한 명의 좌석에서 팬들의 소망이 담긴 손편지가 쏟아져 나왔다. 무대 뒤에서는 스태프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며 하나은행과의 대대적인 광고 캠페인을 준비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임영웅이 직접 손으로 하나하나 확인하는 듯한 진심이 느껴졌다고 전해지는 현장 소식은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국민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는 사실을 여실히 보여준다.
특히 그의 인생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 더욱 빛났다. 어린 시절 어머니와 할머니와 함께 극심한 가난을 견디며 살아온 그의 이야기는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그가 음악을 통해 전한 희망과 감동은 단순한 노랫말을 넘어 삶의 방향을 잃은 이들에게 다시 한번 일어설 용기를 불어넣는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다. 한 블로거는 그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차가운 겨울바람 속에서도 따스한 봄바람을 느낀다며 눈시울을 붉힌 채 감동을 토로한 바 있다. 그러나 이 모든 화려한 성공 뒤에는 어둠의 그림자도 존재한다. 임영웅과 함께한 광고 캠페인에서 한때 대박을 쳤던 순간에도 동시에 사회 전반에 퍼진 사기 행각의 여파가 그를 덮쳤다. 실제로 불법 투자 사기범들이 그의 얼굴과 이름을 도용하여 수십억 원대의 투자금을 편취한 사건은 금융당국의 수사를 촉발시켰다. 이에 따라 관련 당국은 즉각적인 대응에 나서며 이러한 불법 행위는 결코 용납되지 않을 것이라는 강경한 입장을 내놓았다. 이처럼 예측 불가능한 사건 전개와 파격적인 진실들이 교차하는 가운데 임영웅의 인생은 한편의 영화와도 같은 드라마로 전개되고 있다. 무대 위에 빛나는 미소와 달리 무대 뒤에서는 치열한 법정 공방과 금융사기의 소용돌이가 이어지고 있다. 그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한 스타의 일대기를 넘어 대한민국 사회 전반에 걸쳐 인간애와 도전 정신을 일깨우는 상징이 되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팬들은 임영웅의 다음 행보를 예의주시하고 있다. 누군가는 그가 이 모든 위기를 기회로 삼아 더욱 거대한 성공 신화를 써내려갈 것이라 믿고, 또 다른 이들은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에 위로받으며 삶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 어제의 전설에서 오늘의 아이콘, 그리고 내일의 혁신가로 자리매김할 임영웅의 여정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이며 그가 펼칠 다음 장은 과연 어떤 파격적 진실을 담아낼지 온 국민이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다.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쓰여지고 있으며 임영웅은 그 중심에서 미래를 향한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 그의 무대에서 터져나오는 감동의 파동은 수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전달하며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것이다. 그렇게 그는 스릴 넘치는 사건들과 예측 불가능한 운명의 굴곡 속에서도 변함없는 진심으로 우리 모두의 삶을 바꾸는 힘이 되어주고 있다. 다음은 팬들과 언론이 임영웅의 감동적인 스토리와 파격적 진실에 대해 보인 긍정적인 반응과 평가이다. 팬들의 반응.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우리에게 희망과 용기를 선사하는 진정한 영웅입니다. 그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삶의 어려움도 잊게 되고 다시 일어설 힘을 얻습니다. 어릴 적 어려웠던 시절을 극복하고 이 자리까지 온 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줍니다. 임영웅이 우리에게 보여준 진심은 정말 대단해요.
그의 음악과 무대에서 전해지는 에너지는 마치 한 편의 영화 같아요. 매번 새로운 도전과 극적인 전개가 우리를 설레게 만듭니다. 언론 및 전문가 평가. 임영웅의 인생 역경과 음악적 도전은 한편의 스릴 넘치는 드라마와 같습니다. 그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가 선보이는 감동적인 스토리와 진정성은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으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의 사례는 극복과 도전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임영웅이 참여한 광고 캠페인 또한 큰 반향을 일으키며 그의 브랜드 파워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증명합니다. 이는 단순한 마케팅을 넘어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이처럼 임영웅의 진솔한 인생과 음악, 그리고 그를 둘러싼 놀라운 사건 전개는 팬과 언론 모두에게 깊은 감동과 찬사를 받고 있다. 그의 끊임없는 도전과 성공 스토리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으로 기대된다.